렉스턴 스포츠 이천이십 년식 차량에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 순정형 어라운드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작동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순정 기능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후진을 넣으면 순정 후방이 나오고 후진을 빼면 뭐 이제 순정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원래 순정 기능을 유지하고 어라운드뷰 스위치를 눌러서 around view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가 바로 나오도록 작업도 가능합니다. 어라운드뷰 모드로 진입을 하시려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어라운드뷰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어, 주행을 하시면 오른쪽 화면은 전방을 보여줌, 보여줍니다. 그리고 후진을 하면 후방을 보여주고 후진을 빼면 다시 전방으로 돌아가고 깜빡이 연동해서 좌측, 우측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네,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왼쪽 화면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스카이뷰 화면이 고정 화면, 변하지 않는 화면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변하는 화면입니다. 기어 조작에 따라서, 깜빡이 레버 조작에 따라서 화면이 바뀝니다. 기본 이제 그 주행 시에는 전방을 보여주고요. 후진을 넣으면 후방 화면을 보여줍니다. 가이드라인이 보이죠. 기어를 빼면 다시 전방을 보여주고요. 화각은 좌우 백팔십 도 화각으로 사각지대를 완전히 해소합니다. 하단에는 순정형 아이콘 배열로 아주 깔끔하고 예, 퀄리티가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렉스턴 순정 심볼 마크가 들어갑니다. 깜빡이를 켜보겠습니다. 깜빡이 방향에 맞춰서 측면 영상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깜빡이를 끄면 전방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고요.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측면 영상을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리면 바퀴 돌아가는 게 보이죠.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 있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량 코너링 시, 또 좁은 도로를 빠져나갈 때, 주차 시에 좌우 앞범퍼 코너에 사각지대가 많지 않습니까? 여기를 더 자세하게 볼 때 좌우 깜빡이를 켜서, 어, 차량과의 간격, 물체와의 간격을 보면서 뭐 코너링을 하거나 좁은 공간을 빠져나가거나 주차를 할 때 사용하시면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면 조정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에, 그 화면, 화면 세팅을 이제 하고 난 후에 이제 그 화면을 보고 싶은 방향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범퍼 끝선에 맞추었는데 좀 더 위로 화면을 이동하거나 좌우로 조정도 가능합니다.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앞범퍼 코너 사각지대에 포커스를 맞춰서 위쪽 방향을 더 많이 보이게 했습니다. 아래쪽 방향 뒷바퀴나 측후방 지역을 많이 보고 싶은 경우는 화면을 그 설정 모드에 들어가셔가지고 밑으로 또는 좌우로 이동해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화면도 개별 화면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화면도, 어, 상하 좌우, 어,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순정 내비 모드로 다시 돌아가시려면 버튼을 아무거나 누르셔도 됩니다. 이상 삼백육십 도 스카이뷰 설명이었습니다.